할렐루야. 네, 오늘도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또 온라인으로 함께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457장 겟세마네 동산에 찬송하면서 10월 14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457장 겟세마네 동산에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주를 생각할 때에 근심이나 걱정을 외면할 수 있을까? 나를 항상 버리고 주를 따라가리라. 빌라도의 뜰에선 주를 생각할 때에 수치됨과 아픈 것 못 견딜 수 있을까? 길이 참고 묵묵히 주를 따라가리라. 갈보리산 올라간 주를 생각할 때에 나의 받는 괴로움을 비교할 수 없으리 십자가를 지고서 주를 따라가리라.
무덤에서 부활한 주를 생각할 때에 환난이나 죽음도 두려울 것 없으리. 승전가를 부르며 주를 따라가리. 1절만 다시 한번 찬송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주를 생각할 때에 근심이나 걱정을 외면할 수 있을까? 나를 항상 버리고 주를 따라가리라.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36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46페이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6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다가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함께 묵상할 말씀을 위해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우리에게 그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지나간 밤에도 쌀쌀해진 날씨 가운데 우리를 주님 품 안에 따뜻하게 품어주시고 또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한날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자리에서 일어나 눈을 뜨고 새로운 호흡을 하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귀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함에 있어서 찬송과 기도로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에게 예배하신 말씀 들려주시고 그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함께 기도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의 완전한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새벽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성경 통독 본문은 마태복음 26장 한 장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 26장에는 참 많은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는데요. 먼저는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잡을까 이제 음모를 꾸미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요. 또 베다니에서 한 여자가 예수의 머리에 향유를 부으는 사건이 있었고요. 또 가룟 유다의 배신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또 베드로의 부인에 대한 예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 그 이후에 예수님이 체포당하심과 또 공회 앞에 서심, 그리고 결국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마태복음 26장의 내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 우리가 묵상할 본문은 26장 36절부터 46절까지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십자가 수난을 이제 몇 시간 앞둔 시점에서 하나님의 뜻에 철저히 순종하기 위해서 몸부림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뇌와 그리고 결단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철저한 순종의 기도를 통해 십자가를 지고자 결연한 모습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과는 달리 기도해야 할 때 잠들어 있는 제자들의 모습이 이렇게 대조적으로 제시됨으로써 제자들이 영적으로 실패한 원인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먼저 이해해야 할 부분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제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26장 앞에 26장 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십자가 죽음을 예고하시면서 자신이 유월절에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될 것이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수난당하시는 시점이 유월절 그 절기 동안이라는 것은 사복음서 모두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자신이 구체적으로 유월절에 못 박히게 될 것이라고 하신 예수님의 수난 예고는요, 이 마태복음에만 있는 고유의 진술입니다. 이것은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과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사건의 관계를 보다 더 연결해서 강조하고자 하는 마태의 의도에 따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해해야 할 부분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의 예수님의 완전하고도 철저한 순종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십자가 수난을 너무나 분명히 잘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일관되게 그 죽음을 준비하며 다가가는 모습을 보이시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겟세마네에서의 이 기도는 십자가 수난을 앞둔 그 예수님의 극심한 고뇌와 함께 그 고뇌를 넘어서 이제 십자가를 통해 인류 구속을 이루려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에 철저히 순종하는 그리고 복종하는 숭고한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한 철저한 순종에 의해 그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야기된, 그래서 인류의 모든 불행의 요소들이 제거되고 실낙원의 세상에서 사는 인류가 다시금 복락원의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온전한 순종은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최고의 희생이며 불순종이 야기했던 그 모든 불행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최선의 방책입니다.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새 생명을 얻게 된 우리 성도님들 역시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라 그리스도에 대한 순종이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행실의 모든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성만찬을 행하신 이후에 자신에 대한 제자들의 배신과 그리고 부인을 예고하신 후에 감람산의 겟세마네 동산으로 나아가 다가오는 십자가 수난을 앞두고 그야말로 처절한 기도를 하셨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메시아적 사명을 깊이 인식하고 계셨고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신성을 입으시기도 했지만 우리 인간의 육신, 인성도 입으셨잖아요. 그래서 육신을 입으신 그에게는 십자가 죽음이라는 것이 너무나도 큰 고통과 번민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할 수만 있으면 그 잔을 자신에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모든 것을 자신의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에 맡기셨고 마침내는 인성을 품고 있는 인간이지만 그러한 모든 인간적인 갈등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고도 완전히 순복하기로 결심하셨습니다.
물론 이러한 예수님의 결심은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에 맺고 있는 신실한 관계가 예수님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신뢰하게 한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반대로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예수님이 그렇게 고뇌와 그 갈등에 찬 그 기도를 하시는 동안에 제자들의 태도입니다. 즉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동안 피곤함으로 인하여 주와 함께 깨어 기도하지 못하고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실로 그들은요, 깨어 있어야 할 그 시간에 깨어 있지 못한 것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모습은요, 조금 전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겠다라고 호언장담하던 그 모습과는 엄청난 대조를 이룹니다. 제자들의 이러한 영적 나태함은 결국 그들이 예수님 붙잡히셨을 때 전부 다 도망가 버리는 그런 근본 원인이 되었습니다. 혹시 우리에게도 이런 제자들과 같이 영적인 나태함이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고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다른 때에는 졸 수도 있고 피곤하여 지쳐도 쉴 수도 있지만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원하시기에는 그때 우리 역시 예수님의 고난과 또 예수님의 그 함께 기도하시는 시간에 우리도 동참하는 그 진정한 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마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기도, 또 우리가 주님과 함께 기도하는 그러한 마음과 또 그러한 신앙의 자세와 태도를 언제나 바라고 원하실지도 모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묵상해야 할 한 가지 교훈은요, 바로 우리 성도들의 삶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자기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굴복시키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9절과 32절을 보면 주님은 제자들과 조금 떨어진 곳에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성도님들 혹시 산기도 가셔서 또는 기도원에 가셔서 이렇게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어릴 때 어머님을 따라서 기도원에 많이 갔었고, 또 이제 청소년기 중고등부 시절에 한월산 기도원 그리고 청평 기도원 참 많이 갔던 것 같습니다. 가끔 담임 목사님이 방석 하나씩 들고 산에 올라가서 산기도 해보라고 말씀하셔서 이렇게 흉내를 내보긴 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방석 하나 땅에 깔아놓고 그 산에 얼굴을 대고 또는 나무를 붙잡고 그렇게 기도해 본 적이 있는데, 정말 그렇게 해보니까 조금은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어떤 심정이었겠구나를 경험하고 깨달은 적이 있었는데요. 예수님이 이렇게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서 간절히 기도하신 이유가 뭘까요? 여기서 이 잔이라는 것은 바로 십자가 고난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할 수만 있으면 이 십자가 고난을 피하게 해달라고, 지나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정말 주님의 고뇌를 볼 수 있습니다. 십자가 처형이 그 당시 얼마나 모욕과 치욕을 상징하시는지는 잘 아시지요. 그 모욕과 치욕의 십자가를 지고 죽어야 한다는 것이 예수님께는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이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땅에 엎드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의 기록을 보면 이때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얼만큼 열심히 기도하셨는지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께 힘을 더했다, 그런 기록이 있고요. 힘쓰고 애써 간절히 기도하시니 어떻게 해요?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더라. 그렇게 누가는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만큼 기도해 보신 적 있으시죠? 정말 간절히 기도할 때 땀과 눈물, 콧물, 그리고 어떤 성도님들이 그렇게 기도하다가 이제 코피가 나서 피가 떨어지는 경험을 해보기도 했다는 그런 간증도 듣기도 했습니다. 우리 역시도 눈물, 콧물, 땀 그렇게 흘려가며 또 때로는 너무나 피곤하고 힘들어서도 기도하면서 피를 흘릴 때가 있지만 예수님께서는요 얼마나 힘쓰고 애써 간절히 기도하셨는지 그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았더라. 그만큼 예수님은 그 고뇌와 고통에 휩싸여서, 그렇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그러한 극심한 인간적인 갈등과 그렇지만 하나님의 아들로서 순종하고자 하는 그 마음 사이에서 아주 아주 간절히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물론 죽음은 우리 인간 모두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젊은 사람들이나 건강한 사람들은 사실 죽음을 묵상하기가 어렵습니다. 보통 병들어 있거나 이제 나이가 많아 연로했을 때 그 다가오는 죽음을 생각하고 예상하고 준비하지, 건강하고 젊은 사람에게, 그리고 아직 할 일이 한창 많은 사람에게는 갑자기 찾아오는 죽음은 두려움 중에 두려움이요 고통 중에 고통입니다. 더욱이 예수님에게 있어서 이 죽음이라는 것은 일시적으로나마 하나님 아버지와의 그 단절을 의미했습니다. 주님이 이걸 너무나 잘 알고 계셨던 거예요. 주님은 그냥 죽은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형벌을 받아 죽는 것이었는데, 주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외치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는 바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그러한 의미였습니다. 그러니까 일시적이지만 그 아버지 하나님과의 단절이 예수님이 육체적으로 겪어야 하는 그 십자가 고통, 수치, 모욕보다도 예수님께는 더 괴로웠던 것이죠. 그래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과의 단절에서 오는 고뇌에 찬 부르짖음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무엇보다 참기 힘든 고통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러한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과의 단절, 그런 영적인 고통도 있었지만 주님은 결코 자기의 뜻을 하나님 앞에 주장하거나 관철시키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어서 기도하시죠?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하심으로 자신의 뜻을 완전하고도 철저히 하나님 앞에 굴복시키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십자가의 길을 담담히 걸어가셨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신 주님은 자신의 뜻을 아버지의 뜻에 완전히 굴복시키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심으로써 우리 온 인류의 구속을 완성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그를 죽음에서 일으키심으로 만유 위에 높임을 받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도의 삶의 자세에 대한 교훈을 받게 됩니다. 성도는 결코 자기의 뜻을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뜻을 굴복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합당한 자로 인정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이라고 했습니다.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의지가 있고 뜻이 있다 하더라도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내가 내 스스로 내 몸을 쳐야 하나님의 뜻에 복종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 성도들 누구도 자기 자신의 뜻을 끝까지 관철시키고 주장하면서는 결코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뜻을 하나님께 맞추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모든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 겟세마네라는 지명은 감람유를 짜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그곳에서 바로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으로 십자가에 달려 당신의 의지를 굴복시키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철저히 또 완전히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당신의 물과 피를 짜내셨습니다. 또 그 물과 피가 예수님의 몸으로 흘러 또 십자가를 타고 흘러 그 겟세마네 땅에 스며들었던 것이죠. 그리고 바로 그 피가 오늘 우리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온 인류를 구속 그리고 구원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의 그 결단 때문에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즐거운 화목과 화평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서학자 윌리엄 바클레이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성도라면 누구라도 이 겟세마네의 결단을 해야 한다.
하나님께 전적인 순종으로 나를 드리겠다, 그리고 완전하고도 철저히 순종하겠다, 이러한 결단은 성직자들만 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겟세마네의 결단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라면 누구라도 모두 다 해야 하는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예수님과 같은 그러한 철저하고 완전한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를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 이루어 가시고 주님이 허락하시는 그 참된 복을 누리시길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뜻을 관철시켜서 우리의 뜻을 주장해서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인간적인 마음과 생각으로는 이게 아닌데, 내 뜻대로 해야 하는데, 그런 아쉬운 마음이 든다 할지라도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 그 말씀에 철저히 순종할 때 오히려 우리가 준비하고 예상하고 바랬던 그러한 결과들보다 하나님께서 훨씬 더 크고 놀라운 복을 우리 삶에 진정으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하고도 철저한 순종이 바로 오늘 우리의 순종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수난과 또 십자가 죽음 그리고 부활을 묵상할 때마다 그저 1년에 한 번 찾아오는 고난주간 부활주일 그때만 그 의미를 되새기고 묵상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이 부족한 종부터 오늘 말씀을 준비할 때 정말 우리가 어쩌면 이제는 너무나 익숙해져 있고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그 고난과 수난, 그 부활의 의미, 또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를 우리가 어쩌면 평가절하하고 그 의미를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고 회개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그저 성경 말씀을 통독하면서 다가오는 순서여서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읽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고난주간, 부활주일뿐만 아니라 1년 내내, 아니 우리의 삶 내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수난과 복종, 죽으심, 그 부활하심이 진정 우리 모두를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그래서 그 사랑이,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를 날마다 감사하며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자신을 순종하고 복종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처럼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믿음의 자세와 태도, 우리의 삶의 방향이 하나님의 말씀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완전히 복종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하면서 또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